이런 거 혹시 확인을 해보셨나요?
아니요, 그거 안 해주죠. 그 얘기를 꺼내기도 민망해. 왜냐면은 이제 반감을 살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얘기는 안 하고.
네. 네, 안녕하세요.
예, 화면으로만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디스커버리 오천이백만 원이라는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이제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이제 확인시켜 드리는 게 환경설정이라 해서 이제 고객님 오시기 전에 저희가 이제 좀 오백만 원 정도 뭐 남겨먹겠다 해서 이제 저장을 해놓으면 이제 아까 이제 오천이백만 원이었던 디스커버리가 이제 오천칠백만 원. 네. 그래서 이제 금액이 많이 이제 up이 되어 있고, 이제 고객님께서는 차량을 이 금액인 줄 알고 이제 구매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.
예.
이거를 꼭 저희가 아니시더라도 원래는 확인을 좀 시켜달라고 하시는 게 낫고, 근데 만약에 혹시 불편하더라도 뭐 근데 이거는 확인을 좀 하시는 게.
<laughs> 예, 예. 예, 예,
<laughs> 첫 번째 차량이고요. 이천십육 년식 사만 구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여기가 이제 휀다 볼트들이에요. 이거를 이제 교환을 했으면은 당연히 탈부착을 했겠죠.
예. 예.
그렇게 되면 이제 볼트를 풀렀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뭐 페인트가 좀 벗겨진다거나 하는 게 사고 부위에 대해서 판단하는 기준이고요.
예. 예.
이거는 이제 휀다 교환이 맞고,
예.
이거 같은 경우는 근데 이쪽 운전석 실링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?
예.
이게 손톱 갖다가 이쪽을 딱 터지죠.
예.
아, 실링을 왜 새로 엔진에 있다 보험 이력 조회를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사고가 좀 크게 난 건지. 혹시 담배 피세요? 조금 냄새가. 예. <laughs> 차량 좀 어떠세요?
아, 약간 애매한 느낌이.
별로예요? 예.
왜냐면 지금 요 실링 부분도 그렇고 앞에 뭐 예, 교환 부분도 그렇고 엔진룸 부분이 부식 상태도 그렇고 채 쪽, 문 쪽 범퍼 쪽하고 예, 예, 예,
네네, 말씀하세요. 네, 교환. 다른 차량 해보시죠. <laughs> 이거는 이제 무사고 차량이고요.
예.
이것도 연식은 십육 년식 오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.
그래서 또 예, 좀 나네.
네, 네, 좀 나세요? 아, 그래요? 아, 아, 그래요?
제가 민감해서 담배 냄새가.
아, 그래요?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엔진 체크불 떠 있거든요.
예, 예.
차주한테 얘기를 해서 뭐 좀 네고를 받던지 아니면 뭐 문제가 있는 건지 알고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음.
음, 옵션이 좀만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<laughs> 세 번째 차량이고요. 이천십칠 년식 오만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어, 키로수도 좋고 연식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아마 제일 베스트이지 않을까 싶네요. 단차를 보시면 단차 지금 깨끗하고요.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, 엔진 상태는 세 차 중에는 제일 좋아요.
예. 아, 그래요?
예, 소음이 아까 차 중에보다는 제일 괜찮고요. 뭐 휀다 같은 경우도 교환되는 거 없고, 그 다음에 본넷 같은 경우도 뭐 실링 다 살아있습니다.
예, 예,
냉각수 충분히 있고 브레이크 오일도 정상으로 있고요.
예. 아, 제일 마음에 드네.
뒤쪽도 깨끗하네요. 제일 깔끔하긴 하네요. 예.
럭셔리 중에서 이제 옵션을 많이 넣으셨.
어, 이제 하이패스, 블랙박스 다 있고, 이제 내비게이션, 오토 에어컨.
예. 음.
엔진 상태 괜찮고요.
네, 미션도 뭐 따로 충격이나 이런 건 전혀 없네요.
제일 괜찮네요.
예, 제일 좋네요.
뒷좌석이. 뒷좌석도 제일 본 것 중에 제일 깔끔하고, 네, 맞.
어,
네, 다른 거는 뭐 크게 문제될 것도 없는 것 같고.
사실 씨씨가 높아 잘 나왔는데. <laughs>
<laughs> 아, 담배 냄새가 안 나서 좋다. 근데 담배 냄새 좀 제가 조금 민감하거든요. 그래서 아까 차들도 예, 담배 냄새가 났어요.
다 담배 냄새. 어, 캠핑은 요리 다 직접 해?
네. 네, 직접 해요. 근데 아니, 그런 건 아닌데.
요리 잘 하세요?
<laughs> 그리고 저희 와이프가 음식을 너무 못해요. <laughs>
원래 오늘 같은 경우에 예산보다 오버를 한 차량을 선택을 하시게 됐어요.
예, 예.
원래는 사실 그만 보고 집에 갈라 그랬잖아요.
예, 예, 그렇죠.
<laughs> 근데 이제 괜찮은 차가 있으니까 한번 차라도 좀 보자 이런 마음으로 한번 봐서 봤는데 어떠셨어요 혹시?
뭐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차는 없죠. 기준선이 있으니까 그 기준선을 충족했다고 보고요.
네네.
금액적인 부분도 크게 올라갔다라기보다는 좀 오버됐다라는 생각 수준에서 구매를 한 거라 기분 좋네요.
네. 그리고 네고를 굉장히 많이 받아서 예.
예.
<laughs> 허탕치진 않아서 좋은 것 같고, 저희 업체를 혹시 선택하신 이유가 좀 있을까요?
<laughs> 예. 어, 첫째로는 이제 제가 매체를 통해서 전화를 드린 거는 조회수라든가 상담을 하실 때 그 매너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.
예. 네네. 말씀해 주세요. 네네.
그래서 예, 연락을 드리고 한번 찾아보자.
아, 그래요. 음. 좀 어땠나요, 그러면? <laughs> 네네.
<laughs> 제가 원하는 차를 이제 사서 기분이 좋고요. 딜러님이 또 저 잘 챙겨주셔서 저는 뭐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.
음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정말 마지막으로 어떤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면 좀 좋을 것 같다, 혹시 이런 게 있을까요?
음. 기본적으로 차를 산다고 하면 이제 자기가 공부를 좀 하고 시세도 좀 알아보고 어떤 성능을 갖고 있는지는 좀 확인을 좀 하신 다음에 그 딜러분하고 상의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.
네네. 아, 맞습니다. 네네. 네. 네네.
그게 조금 미흡하더라도 잘 설명을 해주시는 그런 분을 만나서 하는 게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네네.
고맙습니다. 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. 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 안전운전하세요.